끝났어 이마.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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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예, 이것입니다.
ジョイドワイルドキングオブブラスト。
네, 땜빵TV 땜티입니다. 오늘 조이드 와일드 킹 오브 블래스트. 예.
で冒険に出発だ。
어, 프리배틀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예, 스토리 일반맨.
よく来たわね。さあ 冒険よ。
와, 정말 많이 했죠. 제가 이거를 어, 그냥은 못했을 것 같아요. 캐비어, 캐비어 사마. 이거 사천왕이네. 이쪽이면. 좀 착한 놈 할래요. 펜네. 아, 펜네가 어, 덤플. 이게 프리덤단. 이제 대, 대충 그, 이제 스토리를 제가 게임을 저 뭐고 만화 영화를 다 봤어요. 그래서 스토리를 대충 압니다. 프리덤단이 있고 슈프림단. 이게 다 먹는 거잖아요, 이름이. 이건 뭐였지? 오케이. 야, 갤러거 해봅시다. 오케이.
冒険にゴ
예, 예, 오늘은 악당이 되고 싶어요. 기분도 그렇고. 갤러거 길랩터 가보겠습니다. 예, 데스메탈이 나쁜 놈이에요. 슈프림단하고 프리덤단이 착한 놈들이고. 좀 미친아이 같아요.
本能を解き放て。
어? 길랩터 엠퍼러가 길랩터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길랩터 엠퍼러. 금방 길랩터를 했기 때문에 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今日 はデス レック ス はなし。チャンスだよ。
막 일반 랩터는 아무것도 아니고, 어, 기술이 다르네요.
ラウ ンドワン、始め。
어, 느낌이 예, 티렉스하고 비슷해요.
がお似合いだよ。
이렇게 진 게 있고. 그건 뭐였지?
強制解放。デスポラスト。食べちゃおうか。ケーオー。
아, 시끌링이 예쁘다. 초필살기 못 썼어요. 강제 해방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게 키를 예, 맘대로 만들어서 힘을 강제적으로 해방시킵니다. 야들은 기본적으로.
なんと僕ちゃん最大のピンなわけあるか。
뭐고 이거? 뭐야 이거? 뭘까요?
残念だ。
強制解放。
바로 초필살기 끝내버려. 약간, 오, 야, 너무 미치광이 같은데. 오, <laughs> 대박. 찐빵씨 구경 한번 해보세요. 아, 재밌습니다. 오. 아, 이게 갤러그가 여러가지 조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잠깐만요. 음, 왜 이러나. 이것도 한참 해야 되네. 일단 뭐, 예, 여섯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다 해볼까? 일단 해보고 <laughs> 시간이 얼마 안 걸리면 그냥 다 끝내겠습니다. 음, 얘도 사천 원이죠.
ギャラガー様。
버그라. 음,
最強の生命体が今決まる。
음, 음.
やっぱりギルちゃんもお肉食べたいけ？ギャラガー様、何の遊びでしょうか。 ラウンドワン、始め。
계속 장난이 지금.
ナックルコン強制解放。
오, 시작하자마자 저 안 좋을 텐데 저랬으면.
どう
오,
切り裂いちゃってローテックスパシル。
あ、やば、結構
오, 어, 저, 저 기술은 어떻게 쓰는 거죠 도대체?
刻んじゃうよ。強制解放。
끝냅시다.
デスブラスト。
パリスレ
どうしたどうした。
와,
真っ二つだよ。
끝났네.
ケーオー。
이렇게 끝내버립니다. 예, 제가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ラウンドツー、始め。
<laughs> 하다 하다 보니까
なくなってきた。
엄청 강해졌습니다. 제가. 아니, 왜 피할 수가 없노?
魂の鍵やるじゃん。
근데 에너지는 별로 안 따네.
ナックルコン強制解放。デスブラスト。
食べてやる。
오!
地面がお似合いだよ。
この手が失敗だ。
ほう、レッドが乱れる。なんと僕ちゃんなんちって。
어, 방금 전에 그게 월드 플레이 되는 건가?
うんべ
強制解放。
저스티스?
デスブラスト。
食べちゃおうか。
からが本番だ。
もう最高。それ。
와, 씨.
どうしたどうした。
나는 스피드는, 예, 전에 했는 것보다 안 빠른데, 연속기가 나은 것 같습니다.
ゲームセッ ト。
어, 연속기 쓰기가 훨씬 낫네요.
ミッション成功。
아, 저 또 살짝 되네. 저기 뭐.
お宝ゲット。
아, 아, 아. 마이크였구나. <laughs> 잠시만요. 야, 마이크가 보인 거였네.
新しい道が開いたわ。
음. 예, 계속 가보겠습니다.
オーケー、いってらっしゃい。
やあ。
ギャラガー様。
음.
おお。
음.
本能を解き放て。
캐비어. 캐비어 가브리게이터도 예, 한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깨무는 게 입이 완전 다 열리는 그런 동작이, 동작인데 참 멋있는 것 같아요.
今日はざく切りって気分、その頭。
예, 요 만화 안 보신 분들은 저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뭐 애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재밌습니다. 아이고야 씨. 어, 쉐이가 막, 어? 이 장소는 처음인 것 같은데.
ガブリ、おめえ、もう一回。
上からなんてどう？
아, 한 번 더 눌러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強制解放。デスブラスト。
食べちゃおうか。
미친놈 같다. <gasps> 왜 진짜 많이 달른다. 와.
ダイナミック。ピッチャー振りかぶってガブリゲーター強制解放。デスブラスト。
やわだね。
오, 죽였다.
もう一回。
오.
ケーオー。
아니, 얘들은 강제 해방을 하면 에너지가 딸려요. <laughs> 근데 이유는 알 것 같습니다. 이거 강제로 해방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ガブリゲーター強制解放。デスブラスト。
이거 안 싸우면 얘들만 손해거든.
やめろ。
어, 뭐야 이거.
甘いな。やめろ。
어.
なわけあるかい。
もう一回。
아, 소리 들어간다. <laughs> 좀. 아, 편집해야 되네, 씨.
紙面がお似合いだよ。
빨리 써야 된다. 이 상황이 되면 빨리 써야 돼요. 에너지 딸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食べちゃおうか。
에너지 딸잖아 그래. 예, 이거 빨리 안 이기면 제가 죽습니다. 에너지 다 딸려서. 예, 강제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clears throat> 네, 아, 이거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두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ゲットゲット。
예, 뭐, 어, 일단 다섯 개만 할게요.
新しい道が開いたわ。オーケー、いってらっしゃい。
음, 빨리 하자, 빨리 하자.
はい。違うかな。
뭐 악당이든 뭐든 이름이 전부 다 <laughs> 예, 먹는 이름이 많아요. 트러플도 먹는 거잖아요. 갤럭은 약간 햄버거하고 뭐 얘 하나만 더 하고 밥을 먹어야 돼서 <laughs> 제가 얘 밥을 해야 되거든요. 예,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남았는 게 좀 애매해서 지금 끝내기 맞는 것 같아요. 어,
お宝ゲット。
와일드 블래스트. 어, 와일드 블래스트도 되는구나.
やったね。次に進めるわ。
착한 놈한테 잡히면 와일드 블래스트가 되고요.
冒険に
그게 어, 이것도 동물이니까 기계긴 하지만 서로 교감을 해야지 와일드 블래스트가 됩니다. 그냥 안 되고요.
ギャラだぞ。
네, 데스렉스.
すごい。わかりました。
음. 음. 길랩터 대 길랩터. 박살을 냅시다. 팡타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나중에 또
この子いいでしょう。比べっこしよう。
またおニューですか、ボス。
신상이래.
食べちゃおうか。
시작하자마자 자꾸 쏘네 아들.
刻んじゃうよ。
엄청 녀석 보스한테 어떻게 이걸. 와, 빠르다 역시.
あ、やば。結構フラフラ。
오, 맞았다. 아. 에너지 별로 안 딸려요 이거 생각보다.
끝났어 임마. 끝. 와, 멋있다.
ラウンドツー始め。
食べちゃおうか。
죽어라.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 오, 빨라. 역시 얘가 빠르다. 오, 와도 되겠는데 진짜. 근데 에너지 같이 딸고 있잖아 저거야. 어, 지금 멈췄네. 저스티스. 끝났어 임마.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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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예, 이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더 길게 하면 좋겠는데 일단 식사 시간이 너무 <laughs> 지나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One, two, three, come on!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